댄싱 어떻게 하냐면 이런 식으로 던질 수 있는 어깨가 낮아지면서 접지력을 갖고 눌려. 자, 그러면은 저기 그 댄싱에 대한 이론적인 배경을 갖고 좀 설명과 그 다음에 이제 시연을 통해서 좀 이해가 좀 쉽도록 한번 해볼게요. 반가워요. 저는 여기 박성택이라고 합니다. <laughs> 자, 이게 뭐 몸이 좀 피로해가지고 뭐 이런 것들은 이제 신경 쓰지 마시고 원리에 대한 부분들, 이 부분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좀 이야기를 들으면 조금 더 이제 좋아질 것 같아요. 자, 기본적으로 댄싱이라는 것은 에너지 관리 차원에서의 굉장히 중요한, 그러니까 파워풀한 댄싱으로 이제 어떤 속도를 급격하게 높인다든지 아니면은 속도가 점점 느려지는, 그러니까는 변속하기는 좀 뭐하고 그리고 그냥 가자니 좀 부담되고 뭐 이럴 때 실속을 방지하기 위한 그런 어떤 순간적인 이런 댄싱, 그 다음에 좀 더 근전환을 위해서 이제 회복을 하기 위한 이런 댄싱, 뭐 이러한 형태로 이제 좀 나눈다라고 봤을 때 그러한 형태의 여러 가지 패턴들의 댄싱을 하면 할수록 많은 구지를 가진 투수가 유리한 것처럼 여러 가지 패턴의 페달을 갖고 있는 사람이 훨씬 더 이제 에너지 관리 차원에서 유리할 거예요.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어떤 오류들과 그리고 착각들, 그 다음에 이제 앞으로 어떠한 방법으로 해야 될지에 대한 그 연습 방법들, 이런 부분들을 좀 세부적으로 이제 나누어서 참 이야기를 한번 해볼게요. 첫 번째 이제 시작이 굉장히 중요한데, 그 시작 단계에서 sitting과 댄싱 요 근본적인 차이가 이제 발생을 하는데 전혀 다른 개념이라 이렇게 판단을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. 이거는 전혀 다른, 물론 이제 다르죠. 다른데 이것이 이제 sitting에서 댄싱으로의 어떤 전환되는 그 과정이 사실은 보면 어떻게 같은 맥락에서 시작이 돼요. 그러니까 우리가 기본적으로 가는 그 자세에서 댄싱은 일단 기본적으로 일어나서 뭐 발로 뭐 이렇게 한, 뭐 이런 과정들이 있다라고 해서 전혀 별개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. 사실은 같다. 그러니까 sitting에서 댄싱으로 전환되는, sitting에서 댄싱으로 전환되는 그 과정에서의 자세는 같은 포지션에 시작을 하기 위해서, 자, 이 상태가 페달링의 기본 포지션이었다 그러면은 이 상태에서 댄싱을 하기 위해서 따로한 변화가 있는 게 아니라 이 상태에서 그냥 이렇게 가는 느낌. 그러니까 이 상태에서 아무런 변화가 없진 않지만 거의 유사한 상태에서의 전환이라고 보면 돼요.
그래서 이 댄싱과 전혀 실력 이게 아니라 그냥 페달링 연장, sitting에서의 연장인데, 자, 여기서 일어난다, 팔로 지탱하고 든다, 뭐 이런 개념보다는 이 상태에서 핸들을 내 배꼽 쪽으로 당겨서 가지는 느낌이에요. 이 상태로 간다 그러면 훨씬 더 쉽게 접근할 수 있어요. 어프로치가 잘못돼갖고 무릎이 굉장히 많이 상해요. 자, 이때 잘 보시면 댄싱을 시작할 때의 무릎 각도를 잘 보셔야 되는데, 이 무릎 각도가 가장 나쁜 이 예각이 됐을 때 파워가 실리면 무릎 인대하고 무릎 관절이 절단나요. 이것을 굉장히 유념을 하셔야 돼요. 그래서 예각을 이제 둔각으로 바꿀 수 있는 몇 가지 팁이 있는데, 그 팁은 골반과 상체를 사용하는 거예요. 그래서 얘를 펴질 때까지 기다려서 여기서 페달 밟는 이런 개념이 아니라 이 상태에서 골반과 상체를 써서 바뀌었죠. 무릎의 각도가. 자, 그쪽에서 보시면 이 상태에서 자, 바뀌었죠. 그래서 무릎이 인위적으로 예각에서 둔각으로 바꿔주고, 그리고 시작을 한다면 무릎에 데미지가 없어요.
Gonna have myself a real good time.
근데 이 부분에서 많이들 실수를 해요.